안녕하세요. 엉터리다육맘입니다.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여기 밑에 이렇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. 이렇게 자국이 보이시죠? 이렇게 요거 제가 이렇게 잘라 가지고 어, 적심해서 또 개체수 늘리고 있고요. 지금 요거 여기 가운데 이렇게 또 보시면 하나 또 잘라준 자리가 있거든요. 이쪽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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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 가지고 어, 지금 저, 음, 심어 놨는데 그 좀 뿌리 내려서 어, 여기 위에 꼬집기 하는 영상 찍어 봅니다. 음, 요거 꼬집기 한 영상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요거 한번 꼬집기 해보겠습니다. 어, 우선 요거 지금 보면은 가위 소독했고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 가운데 생장점이 이렇게 이쁘게 했어요. 요거 과감하게 여기 좀 따셔서 이렇게 이렇게 따셔서 요 가운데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딱 띄면, 딱 띄면 이렇게 띄지거든요. 요 상태로 그냥 놔두면 이 안에서 아주 자구가 따글따글 아주 이쁘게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아, 이 정도 떼어서, 아, 근데 요거는 잇꽂이가 되는데 좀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리겠죠? 그래서 요거를 좀 찝어주고요. 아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냥 놔두면 이제 자기들이 자구를 아주 이쁘게 낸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자구가 나오기 시작하면 여기 요 가에 있는 잎들을 하나씩 따줍니다. 그러면은 아주 예쁜, 음, 꽃다발 되고요. 부케가 완성이 된답니다.